빠이빠이야.
빠이빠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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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야.
빠이빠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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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야.
아, 감사합니다.
저희 선물 박스 4개 골라주시면 됩니다.
오!
저희 작은 걸로 4개 하게요.
아, 작은 거 4개 할게요. 야, 예쁜 거 골랐는데?
오, 이거 하나 한번 까봐.
까주세요, 까주세요.
야, 뒤에 하나 까봐.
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이거?
이게 뭐야?
그치, 그거지.
아.
야, 원래 트리는 어떻게 사는 줄 알아? 원래.
어? 아, 야, 다행이다. 하나라도 건져가지고.
없다니까.
이거는 800에서 안 나오기가 힘들어. 그냥
그래, 맞아.
그래.
뒤진 거야.
야, 불어도 나오겠다, 이거는 그냥.
한번 쳐봐.
아니, 시작한 거야.
아야, 실제로 쳐봐.
네, 바로 시작. 봐봐.
어?
안 나오는데? 아, 야!
어, 398!
야! 와!
와!
야.
야, 너랑 성화야 돼.
아까 형이 말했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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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
아니, 밀렸어.
이거 밀렸어. 야, 그냥 밀어, 그냥 밀어, 그냥 밀어.
아우, 야, 아니야, 300이야, 300.
너무 약하게 쳐.
차가 뭐야? 300.
말도 안 돼.
이거 그냥 치면 나오는 거, 치면 나오는 거.
아, 말도 안 돼.
치면 그냥 나오잖아.
어? 아니, 기계가 이상해.
했잖아, 여기까지.
기계가 이게 안 돼.
아니야, 이거 되는 거야.
기계가 이상해, 기계가 이상해.
기가 이상해. 한번 쳐보세요.
기계가 이상해.
한번 쳐보세요. 진짜 한번 쳐보세요. 봐봐.
좀 셌어.
자, 할게요. 자, 세 개죠? 자.
오! 아, 힘을
보여줘.
<laughs> 이것도 야, VCR 많이 써.
둘, 앙.
이거는 우진이나 지성이 형 쪽에서 하는 게 나아.
내가 한번 해볼게, 내가.
9번 중에 4개만 넣으면 됩니다.
그래, 그런 거 잘.
아, 내가
형 2개만 넣으면 돼.
그게 많아. 7번 남았어. 괜찮아, 7번 남았어.
형, 그 골대 위치가 어디 있는지는 알죠?
형, 그 파워로 너무 약하잖아 또.
자, 라스트. 자, last!
아, 자, 알았어, 알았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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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Last, last. 진짜 라스트.
도전.
아, 9번 남았어.
자,